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열심히 수학 공부해봐요. 교과서 40쪽 볼게요. 교과서 파일은 더보기 링크를 참고하세요. 오늘의 공부할 문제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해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등변 삼각형 배웠어요. 어떤 특징이 있었죠? 그렇죠. 세 변 중에서 두 개의 변의 길이가 같았어요. 좀 특별한 경우에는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은 경우도 있었고요. 그죠? 자, 그런데 이런 삼각형은 특별한 성질이 있나 봐요. 생각 열기. 영진이와 슬기는 사진에 있는 건물의 모양을 살펴보았습니다. 와, 되게 재밌게 생긴 집이다. 그지? 삼각형 모양 집이고요. 여기는 지붕에 삼각형이 있고요. 어휴, 이것도 집 모양의 삼각형이네. 우와, 신기하다. 그치? 이등변 삼각형을 찾아보세요. 저 여기는 여기 여기가 같고요. 여기는 여기 여기가 같고. 이거는 우리 자를 한번 재어볼까? 여러분은 선생님이랑 다를 수 있어요. 알겠죠? 자, 한번 재보죠. 확실하게. 몇 칸이에요? 한 칸, 두 칸, 세 칸하고 작은 눈금 여섯 칸, 세 칸, 여섯 칸. 여기도 하나, 둘, 세 칸하고 작은 눈금 여섯 칸 똑같죠? 이쪽도 왠지 같을 것 같은데. 어때요? 똑같죠? 그죠? 얘는 여기도 같고 여기도 같고 여기도 같으니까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 아이고, 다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죠? 다 이등변 삼각형이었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등변 삼각형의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이등변 삼각형은 뭐가 같아요? 그렇지. 두 변의 길이가 같지. 두 변의 길이가 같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런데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성질이 있나? 자, 탐구하기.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알아봅시다. 이등변 삼각형 모양의 종이를 반으로 접어보세요. 요거는요, 어떤 종이를 가지고도 좋으니까 한번 꼭 해보세요. 알겠죠? 자, 접어보니까요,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얘네들은 여기 여기 길이가 같잖아요. 그죠? 이쪽 이쪽의 길이도 같고요. 그 다음에 얘는 반을 접은 거니까 똑같이 접히겠지? 잠깐만. 길이만 같은 게 아니라, 어? 각의 크기를 비교해보고 알게 된 점을 이야기해보세요. 어? 이등변 삼각형은 접으면 양쪽이 똑같다. 그지? 응. 어머나.
그래서 뭐도 같아요? 각의 크기도 같겠지. 겹쳐버리잖아. 그지? 각의 크기도 같아. 알게 된 점, 이등변 삼각형에서 길이가 같은 두 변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다. 겹쳐지더라. 허참나. 이런 변만 같은 줄 알았더니 변만 같은 게 아니라 뭐예요? 각도 같으네. 그죠? 그럴 수밖에 없지. 길이가 같으니까 딱 접혀버리잖아. 그지? 정리하기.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정리해 봅시다. 이등변 삼각형의 두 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쭉 접으면 똑같아요. 여기도 쭉 접으면 똑같고요. 여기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접어도 똑같죠. 이등변 삼각형에서 크기가 같은 각을 표시해 보세요. 각의 크기가 같은 곳에 이렇게 표시해요. 자, 그러면 뭘 먼저 찾으면 돼요? 변의 길이가 같은 데부터 찾으면 되죠. 그쪽의 각들이 같습니다. 여기랑 여기가 같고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같습니다. 확인하기. 이등변 삼각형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각을 알라고 하는데 각도기가 준비물에 없어. 어떻게 알라는 거지? 자, 얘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은 길이가 같은 두 변에 마주보고 있는 각도 크기가 같으니까 여기가 65도면 여기도 몇 도? 65도. 자, 여기는? 자, 우리 뭐 하나 배웠어요? 삼각형의 각의 합이 항상 몇 도였죠? 그렇지, 180도였죠? 자, 그러면 180도에서 130도 빼면 나머지 50이잖아. 50도가 똑같이 둘로 나뉘면 어때요? 그렇지, 25도, 이쪽도 25도입니다. 아이고, 이등변 삼각형인 것만 알면 우리가 각도 알 수 있네요. 이야, 신기하다. 생각 솔솔. 각도기를 사용하여 삼각형을 그린 후 변의 길이를 재어보세요. 어떤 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나요?
선분의 양 끝에 크기가 50cm인 각을 각각 그립니다. 두 각의 변이 만나는 점을 찾아 삼각형을 완성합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오랜만에 각도기를 만났습니다. 자, 둘 다 몇 도 하래요? 50도 하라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자, 여기가 50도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를 먼저 연결을 합시다. 다음 반대쪽에서도 또 50도를 해야겠죠? 여기를 지나는 걸 해보죠. 자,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나머지 부분을 좀 지워가지고요. 완성을 해봅시다. 자, 길이를 한번 재어볼게요. 좀 몇 칸이에요? 하나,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러분이랑 선생님이랑 다를 수 있습니다. 화면과. 여기 다섯 칸. 자, 돌려서 이쪽도 몇 칸인지 볼게요. 몇 칸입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똑같죠? 잠깐만. 우리는 각을 50도, 이쪽도 50도로 맞춰줘서 그렸을 뿐인데 변의 길이가 같아요. 아, 마주보는 두 각이 같은 삼각형은 뭐라는 얘기야? 그렇게 고기랑 연결된 이 변의 길이가 같은 뭐가 된다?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그래서 얘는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알아봤습니다. 두 변이 같은 삼각형은 어때요?
두 각도 같다라는 특징이 있었네요. 그죠? 예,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요. 이등변의 삼각형의 성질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등변 삼각형인 것만 알면 이렇게 각도기 없이도 우리가 각을 알 수 있는 이런 결과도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또 어떤 재밌는 삼각형을 배우게 될까요? 자, 다음 시간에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